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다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식당 이 일째, 이 일차, 이 일차죠. 이 일차 되는 날이었잖아요. 제가 전 영상에 아마 올라가겠지만 일 일차 오픈했을 때 힘들긴 힘들었는데 굉장히 재밌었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어, 되게 적성에 맞았고 손님들 상대하고 이렇게 손님들이랑 소통하고 이런 게 되게 재밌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별로 힘들긴 했지만 죽을 정도로 힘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안 하던 일을 하니까 그런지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 아픔 보이는데 눈이 안 떠지고요, 여러분. 일어나야 되는데 다리에 감각이 없을 정도로 되게 아팠어요, 다리가. 하루 종일 좀 서 있잖아요. 잠깐 몇 시간 앉아있고 하루 종일 이렇게 서 있고 서빙하고 그러 뭐 요리하고 하니까 다리가 퉁퉁 부어가지고 아주 어우, 일어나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약간 조금 힘들지 않았나. 그리고 일단 아침엔 그렇게 힘들었고 그래도 이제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기적기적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화장도 좀 하고 이렇게 출근을 했는데 지금 머리 상태가 별로 안 좋잖아요, 여러분. 그게 이유가 저희가 위생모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모자를 쓰다 보니까 머리가 좀 망가지는 음, 그런 것도 있고요. 뭐 화장 무너지는 건요, 여러분. 저는 포기했어요. 요거야 뭐 식당 일 하는데 창업하는데 이 정도는 감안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쵸? 일단 오늘 판매율을 말씀드리면 어제가 더 잘 나갔던 것 같아요. 어제 아무래도 추우니까 그 손님분들이 좀 뚝배기 이런 따뜻한 요런 음식을 좀 드셨고, 오늘은 진짜 진짜 안 나갔었어요. 막 점심시간이 중반쯤 가는데도 막 안 나가고 하나도. 그래서 아, 오늘 개시 못하겠다, 하나도 안 나가겠구나 싶었는데 마지막쯤에 좀 남성분들이 아무래도 곱창은 남성분들이 더 좋아한다라는 좀 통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남성분들이 우르르 오셔서 뭐 사드시고 되게 맛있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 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어제 저녁에는 눈이 와가지고 손님이 많이 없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눈이 안 와서 그런지 그래도 꽤, 어, 그러니까 어제보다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가족들도 왔거든요. 이제 엄마랑 할머니, 동생, 언니 이렇게 왔는데 각 코너마다 하나씩 시켜 먹었는데 정말 다 맛있다고 해주시고, 저희가 어, 원래 집에서도 음식을 많이 했지만 이 식당을 시작하고 나서는 집에서 요리를 거의 안 했잖아요. 어, 엄마가 딱 이렇게 곱창전골 딱 먹더니 왜 이렇게 맛이 깊어졌냐고 그런 말을 들으니까 아, 그래도 늘었구나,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손님이 뚝배기 곱창을 드시고 이거 포장돼요? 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그 말은 포장해서 갈 만큼 하나 서, 더 사갈 만큼 맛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포장은 아쉽게 안 되지만 아직은 뭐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아직은 일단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아쉽지만 뭔가 너무너무 뿌듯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힘들기는 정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손님이 없던 그런 경험도 뭔가 손님을 너무 기다리게 되고 옆 코너는 너무 잘 나가는데 우리만 뒤처지고 그런 약간 뭐랄까요? 실패한 그런 느낌을 받아서 힘들긴 했지만 손님들이 맛있다고 해주신 분들도 너무 많았고요. 주변 이제 동기들의 격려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점심시간에 잠깐 대표님이 내려오셔서 하신 말씀이 저한테 잘 안 되죠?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약간 네 이렇게 그러니까 네 잘 안 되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쉽지 않을 거라고 그래도 열심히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너무 좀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저한테는 오늘의 약간 위로가 아니었나. 물론 손님분들이 맛있다고 해주신 거 뭐 그런 것도 다 위로였지만 잘 안 될 거 알지만 우리 같이 잘 해보자 이런 말이 좀 저한테 와닿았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틀 차도 그래도 이 일 차도 무난하게 넘어가서 저는 그래도 판매율은 어제보단 안 나왔지만 만족하는 하루였습니다. 자, 앞으로 다의 창업일기는 계속 쭉 갈 거니깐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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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세요. 안녕!